이렇게 카메라까지.
아이고.
네.
네.
아니 이거까지 막.
악수가 어색하잖아.
너무 잘해.
아니, 악수가 어색하잖아. 이거 형이 가운데 서봐.
됐어. 이상해. 가끔 싸워야 되겠다. 네. 네. 누구나 형제가 다 싸워. 아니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어떻게 참 이게 또 하고 그러는 거지. 아무것도 없는데 위험한 거라니까. 안 그래요? 아무것도 없으면 위험한 거야 그게.
두 분 다 얼굴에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습니다.
저는 이렇게 하면서 원래 빠져 있어요. 저는.
아니, 잘못하면.